탐방센터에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올라오면 여기를 약간 힘들어서 약간 중간중간에 쉬긴 쉬셔야 될 거예요. 여기는 너무 풍광이 너무 좋아서.
물 많이 했네. 좀 싱거워. 스프가 없다고? 그럼 소금 넣어. 맛있게 먹으면 맛있고 맛없으면 맛없는 거야. 그냥 대충 먹어.
오늘은 테라카이거 신어봤는데요. 오늘은 신불산에 갑니다.
살얼음판 같은 내 정신이 타오른다.
한 500m 왔는데 어디로 갈 것인가?
오른쪽은 3.9km 반월산이고 왼쪽은 신불산 3.0.
아.
칼바위 재밌는데.
오늘 공룡 능선에 왔는데요. 여기는 <clears throat> 이제 한 신불산 아니지, 탐방센터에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올라오면 여기를 올 수 있습니다. 약간 힘들어서 약간 중간중간에 쉬긴 쉬셔야 될 거예요. 여기는 너무 풍광이 너무 좋아서 매번 올 때마다 너무 좋은데, 여기 한번 둘러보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저기 위에가 신불산 정상이고요. 저기가 간월재, 저쪽이 간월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기 저쪽 밑에가 이제 저희 출발했던 지점이고, 여기서 이렇게 폭포 따라서 능선 따라서 이렇게 오면은 2시간이 걸립니다. 2시간이 걸려서 오늘 삼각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쉬울 건데, 일단은 여기까지 오는 데는 생각보다 조금 힘듭니다. 아, 네, 좋다.
저기 밑에 보이는 곳이 간월재입니다. 휴게소 일로 내려가야 돼. 저기 위에가 신불산. 들어와서 화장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저리 내려오네.
어?
Say yeah, oh, yeah, yeah, say yeah, oh, yeah, yeah.